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됐죠? 여러분 제가 우리 집 앞에 이제 국민은행이 있는데 제가 국민은행을 주 거래은행으로 간단 말이에요. 근데 국민은행을 제가 지난번에 태국 갈 때 제가 환전을 하려고 국민은행에 딱 갔는데 거기에 그 앉아있는 국민은행 그 뭐라 그러죠? 은행원 여자분이 엄청 예쁜 거예요. 저는 태어나고 그렇게 예쁜 은행원은 처음 봤어요. 우리 아버지도 은행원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은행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다녀봤지만 아니 너무 예쁜 거예요. 나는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. 연예인이 하루 정도 은행원 하는 거 있잖아. 뭐 그런 건 줄 알았어요. 그리고 딱 앉았는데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. 띵동했는데 하필 그 자리에. 그리고 제가 이제 거기에 딱 앉았는데 엄청 예쁘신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, 정말 미인이시네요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이게 절대 막 추잡하게 <laughs> 미인이신데요 저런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정말 감탄과 존경과 리스펙을 담아서 정말 미인이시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러시더라고요. 아, 그 다음부터 이제 태국 이제 환전을 하는데 뭔가 일에 집중이 안 돼요. 그래서 아, 이게 좀 불편하다 생각을 했어요. 이게 왜 했지? <laughs> 근데 이제 <laughs> 제가 드는 건 뭐냐면 저는 항상 이제 그 외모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아, 내가 너무 잘생기진 않아서 참 다행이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내가 너무 잘생기면 여러분들은 이거 안 보고 나만 볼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적당히 못생겨서 참 다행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 예전에 안정환이라고 하는 축구 선수가 지금은 네? 냉부에나 나오지만 그때는 너무너무 잘생겼던 거 알아요? 안정환이 젊었을 때는 제 태어나기 전에 너무너무 잘생겼어요. 그래서 축구를 정말 잘하는데 축구 실력이 폄하됐어요. 잘생겨서. 뭐 쟤는 얼굴로 축구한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축구를 정말 잘했는데. 그래서 내가 너무 잘생기지 않은 게 참 다행이다. <laughs> 자, <laughs> 졸린 것 같아요. 여러분 헛소리 했어요. 근데 이제